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여러분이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겨울 캠프가 저희가 다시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저희가 총 사 회차로 진행이 되고요. 여러분이 오시고 싶은 날짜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와주시면 됩니다. 모든 겨울 캠프는 서울 용산구 효창운동장에서 진행이 되고요. 주로 저녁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목요일, 일요일, 목요일, 일요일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하루만 참가하실 수 있는 분은 하루만 참가하시면 되시고, 이틀이 참가 가능하신 분은 이틀을 참가해 주시면 되는데, 일 회차, 일 회차에는 저희가 미드필드가 할 수 있는 패스와 컨트롤 그리고 미니게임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 회차에는 기본기랑 민첩성 훈련 그리고 미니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고, 삼 주차에는 캥거루 드리블 또 많은 분들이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캥거루 드리블이랑 미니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고, 사 회차에는 십일 대 십일 경기를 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어, 이 네 개를 다 참가하실 분은 참가해 주셔도 되고요. 어, 반대로 하나만 참가하고 싶다, 혹은 두 개만 참가하고 싶다, 세 개만 참가하고 싶은 분은 그렇게 골라서 참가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되고, 어, 저희가 이거를 공지를 굉장히 늦게 올렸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운동장 확보하는데 시간이 어렵다 보니까 늦게 올렸는데, 어, 저희는 한 분이 오시든 두 분이 오시든 뭐 스무 명이 오시든 상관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이 겨울 캠프를 운영하는 이유 중 하나도 정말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여러분들을 만나서 어떻게 보면 경기 장비를 저희가 이렇게 소화를 할 수 있고 물값이나 이런 걸 해서 여러분들의 진짜 축구를 즐기고 싶어서 일부러 이 저녁 타임을 저희가 빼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되시는 분은 꼭 신청해 주셔서 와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진짜 같이 한번 사 회 동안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여러분, 신청서는 요 아래 구글 링크 들어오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는 건 항상 잊지 마시고 오늘 저녁 열한 시쯤에 어, 라이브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PT Train Like Pros.